자, 오늘 얘가 왜 초점이 안 맞아? 오늘은 원의 둘레하고 조심해. 원의 둘레하고 넓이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야. 원의 둘레. 자, 원 영어로 서클. 알지?
응.
그리고 지금 여기 한 점이 있어. 여기서 자로 정확하게 길이를 재. 얼마씩 잴까? 10씩 잴까? 10. 여기서도 10, 10 이렇게. 야, 아 귀찮아. 근데 이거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기구가 있지. 뭐 있니?
컴퍼스.
그치, 컴퍼스로 이렇게 딱 길이를 재서 걔로 확 돌려버리는 거야. 그럼 확 돌아가지. 그럼 여기 이것들은 다 점인데 여기서부터의 거리가 다 10인 점이 되는 거야. 10인 점. 이렇게 같은 거리에 있는 그 점들로 이루어진 도형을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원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한 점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원의 중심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뭐라고요?
반지름.
그렇지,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이라고 얘기를 해. 반지름이 내가 누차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먼저 했으면 한국말로 되지만 우리가 요런 학문 쪽에서 외국에 뒤졌단 말이야. 그래서 외국에서 쓰는 거를 우리가 받아서 쓰는 거야. 그러니까 보통 영어로 돼 있는 경우들이 많아. 자, 그래서 반지름은 영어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radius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우리가 보통 반지름 반지름 그러면 앞에 있는 철자를 뭐라고 그러냐면 initial word라고 그러거든. 그래서 R로 쓰는 거야. 반지름 그럼 보통 R로 써. 그러면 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 같은 거리 얘를 반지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얘 다 반지름이지. 그리고 그럼 이 중심에서부터 요 이렇게 지나는 이 직선 있지. 걔는 그럼 뭐야?
지름.
그렇지. 반지름의 2배. 그래서 지름이라고 얘기를 해. 반지름은 지름의 반이라서 반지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이게 반자란 말이야. 반자. 반지름. 지름은 보통 diameter. 그래서 D로 써. 알겠지? 자, 반지름, 지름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정하는 거기 때문에 정의라고 얘기를 하고, 얘는 이해하고 뭐고 할 필요가 없어. 그냥 외우는 거야. 알겠어? 정의는 정한 거기 때문에 그대로 외우는 거야. 알았니? 이 용어가 돼야지 내가 니네들하고 얘기할 때도 이름이 뭐였지? 그 눈썹 진하고 예쁘고 이 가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그 다음 얘기가 자유롭게 진행이 되냐? 안 되지. 벌써 거기서부터 버벅거리면. 그러니까 상호간에 이해가 돼 있어야 된다고. 얘는 이걸 뭐라고 얘기한다라고 딱 정의가 내려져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그런 용어들, 이런 것들은 그대로 외워서 써줘야지 그 다음이 되는 거야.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는 이 외우는 게 조금 힘든 사람도 있잖아. 그럼 안 외워도 돼? 아니지. 내가 남들보다 외우는 게 좀 느리면 더 해야지. 더 노력을. 그지? 더 해야 된다고. 왜? 니네들이 뭐 다른 거 잘하는 거 있나? 잘하는 거 있어서 그걸로 성공할 수 있나? 근데 선생님은 확신 갖고 그렇게 자기는 이쪽 분야로 가서 성공할 수 있다고 그런 애들 공부 때려치고 나가갖고 성공하는 걸 본 적이 없어. 한 애는 뭐 하여튼 중간에 때려치고 나가서 뭐 그걸로 성공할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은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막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 그러니까 너희들이 아, 이거 하기 싫어서 뭐 다른 거 하지 뭐. 쉽지 않아. 알겠니? 쉽지 않다고. 쉽지 않아. 심지어 어떤 애는 자기가 뮤지컬에 정말 생긴 것도 잘생겼어. 뮤지컬 배우로 성공한대. 나가갖고 한 3년? 그런 뮤지컬 배우 학교? 그런 데 갔다가 다시 공부한다고 다시 공부하더라고. 그쪽은 길이 아닌가벼. 그러고 뭐 이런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어느 정도는 공부 때문에 내가 이렇게 목덜미 잡혀갖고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태를 만들면 안 돼. 알겠니? 자, 다시 원. 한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로 쫙 이렇게 이어진 게 원. 그리고 이거 있지? 이거 점들 이거 돌아가는 이거. 얘를 뭐라 그래? 얘를?
원주.
그렇지. 얘를 원주 이렇게 얘기해. 원주 또는 원둘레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뭐 순수한 한국말인가? 그건 내가 잘 모르겠어. 아무튼 이거는 이제 한자겠지. 그치? 그래도 외워야 된다고. 이거 원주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이 원주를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이 원주를 이렇게 정확하게 실 같은 걸 이렇게 갖고 얘를 이렇게 일자로 펼칠 수 있어 없어? 있지?
있어요.
이걸 갖다가 이 지름으로 이렇게 나나 이 길이를 원주를 지름으로 나나.
그럼 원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 요것도 원이고 저것도 원이고 이것도 원이고 이것도 원이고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이 지름으로 이렇게 다 나눠. 얘 지름으로 나눠. 나눠. 어떤 원을 막론하고 전부 다 어떻게 나오느냐면 원주 나누기 지름을 했더니 3.141592 해갖고 어떤 인도에는 이거를 몇 천짜리까지 외운다고?
원주.
어? 선생님은 그 인도 영화 새 얼간이라는 그 영화를 되게 감명 깊게 봐서 여러 번 봤거든? 근데 인도 애들이 이런 거 외우고 그러는 거는 되게 강해, 좀. 걔네는 20진법까지 다 외우잖아. 그래, 그렇게 하고 아무튼 되게 공부를 걔네도 세게 시키더라고. 근데 아무튼 거기서 또 이런 게 나와. 이걸 다 외우, 칠판 가득 다 외워. 근데 선생님 그런 건 별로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끝이 없이 계속 떨어지는 거야. 계속 3.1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니네 초등학생들이 이걸 외울 필요는 없잖아. 우리 때까지만 해도 3.14로 했거든. 이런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근사값이라고 그래. 근사값. 왜? 정확한 값을 할 수가 없으니까 대충 근사값으로 하는 거야. 근데 3.14도 계산이 되게 복잡해. 이것 때문에 귀찮단 말이야. 그래서 요즘에는 선생님들이 편하게 3 또는 3.1 이렇게 줘. 주는 대로 쓰는 거야. 자, 원주 나누기 지름하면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이게 지금 너무 기니까 우리가 얘를 뭐라고 쓰냐면 원주율, 그리고 중학교 때부터는 얘를 파이라고 쓰는 거야. 파이. 파이가 그러니까 3.14, 3보다 큰 수야. 안 쓰는 놈들이 너무 많아. 답을 3파이라고 써야 되는데 3만 써. 몇 배 차이야? 3배 넘게 차이 나는 거야. 답이 다른 거야. 알겠니? 자, 다시 이제 원주 나누기 지름은 원주율, 원주율. 그래서 다음부터 원주는 나눠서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너희들 원주를 어떻게 구해? 나눠서 됐으니까 곱해주면 된다고. 원주율에다가 지름 곱하기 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렇게 지름 곱하기 원주율. 알겠어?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면서 지름보다는 반지름을 주로 많이 쓰거든. 기호로. 그러니까 얘를 지름이 반지름의 두 배를 곱한 거란 말이야. 반지름. 그리고 원주율 파이야. 그래서 외우기 좋게 2파이 r. 원주는 2파이 r. 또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너희는 뭐 몇 달 차이로 중학생이니까 중학생 때는 어떻게 외워? 2파이 r. 이렇게 외운다고. 이렇게 한 방에 외워놓으면 이걸 순차적으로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수정할 필요가 없지. 그래서 2파이 r로 외워주면 훨씬 더 깔끔하게 한 방에 해결되겠다. 그래서 원주는 2파이 r. 원주가 뭐야? 이거 길이야. 알겠지? 됐니? 2파이 r 지름 곱하기 원주율. 지름 곱하기 원주율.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알겠지?
네.
외워야 돼. 자, 그 다음에 넓이. 원의 넓이. 야, 원의 넓이 구하는 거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요.
윤호는 아직 안 배웠지?
네.
자, 지금 원의 넓이를 일단 공식은 아까는 얘가 2파이 r이었는데 넓이는 파이 r 제곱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렇게 넓이는 외우는 거거든. 자, 근데 얘가 지금 이제 교과서나 이렇게 보면은 옛날에 선생님은 이걸 다 잘라서 이렇게 했는데 얘를 갖다가 이렇게 다 잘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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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무슨 모양이냐 이거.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 잘라, 잘라, 잘라. 여기도 잘라. 이렇게 잘라. 이렇게 다 잘라. 그래서 너희들 피자 먹을 때 피자 딴 통에다가 옮길 때 어떻게 옮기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옮기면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네.
그지? 자리를 많이 차지한단 말이야. 그래서 쟤를 어떻게 이걸 포개를 하냐면 이렇게 포개지 않고 얘네를 갖다가 요거를 요렇게 놓고 또 한쪽은 요걸 반대쪽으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그지? 요렇게 해서 또 요렇게 놓고 또 한쪽은 또 요렇게 놓고 얘네들을 다 잘라갖고 여기다 이렇게 다 이어붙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귀찮다. 이렇게. 아, 이렇게 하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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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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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를 다 이렇게 잘라갖고 여기다 이렇게 다 붙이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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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자, 기운이 남으면 얘네들을 내 옷에 안 묻었지. 기운이 남으면 얘네들을 더 잘게 자르고, 더 잘게 자르고, 기운이 없으면 얘네를 좀 듬성듬성 자르고, 듬성듬성 자르고. 자, 어쨌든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놔. 이렇게 해놔. 그러면 이게 일로 다 왔다고 치면 요 길이가 요거 한쪽이지. 요거. 이거 이해되니? 여기가 요거가 요쪽이라고, 요쪽. 이렇게? 근데 여기 길이가 뭐였냐면 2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었어. 2파이R. 여기 전체 길이가 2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인데, 걔를 이렇게 잘라서 요거 요렇게 요렇게 갖다가 요렇게 놓으면 여기 요쪽이 요 까만 쪽이야. 요게 빨간 쪽이고. 그러니까 이게 반이거든. 얘를 반으로 나누는 거니까 여기 길이가 지금 울퉁불퉁하지만 얘네들을 되게 짧게 자르면 거의 직선에 가깝게 자를 수 있다고. 더 이렇게 얇게 자르면. 이게 지금 고3들이 하는 적분의 개념이거든. 더 짧게 자르면, 아주 이걸 짧게 자르면 직선처럼 된다고. 직선처럼. 그래서 여기가 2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인데 여기가 반이니까 여기 길이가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야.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되냐? 여기는 뭐야 그럼? 여기 길이는 뭐가 되니? 요거 길이. 그게 반지름이지.
반지름.
반지름이거든? 그럼 우리가 이걸 굉장히 잘게 자르면 이렇게 직사각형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고. 아주 잘게 자르면. 직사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 여기가 반지름이 되는 거야. 직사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
가로
가로 곱하기 세로야. 그래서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곱하기 뭐야 여기? 반지름.
반지름.
그래서 자, 원의 넓이 이거 이쪽으로 먼저 옮길 수 있지. 곱하기 할 때 자리 바꿔도 돼. 그래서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렇게 나와. 이게 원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이유는 요 적분의 개념을 이용하는 거야. 근데 니네가 적분의 개념까지 얘기하면 정신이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직사각형처럼 넓이를 구할 수가 있구나. 그리고 공식을 외우는 거야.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알겠니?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 자, 그래서 중학교식으로 외우면 2파이 r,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이렇게 외운다. 알겠지? 됐어? 자, 그래서 지금 앞에 준 그 내용들을 푸시면 됩니다. 알겠지?
네.
윤호 아시겠습니까?
네.
네. 방윤은 알겠어?
네.
그리고 공식을 외우셔야 돼요.